네, 안녕하세요. 실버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키웠던 플라워혼 중에 레인보우 클래식 캄파라는 아이가 있었거든요. 사진에 보이시는 애예요. 이 친구에 대한 스토리를 한번 사진 슬라이드로 한번 담아보려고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 친구를 처음 만난 거는 2016년도 3월 초예요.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대학교 친구랑 태국 방콕이랑 파타야로 여행을 갔었거든요. 가서 이제 짜쭈짝, 그러니까 태국의 이제 열대어, 태국 주말시장인 짜쭈짝 시장 내 열대어 시장에 제가 방문을 했었습니다. 원래는 가서 아무것도 데려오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이것저것 절차 밟아야 되고 그러고 좀 귀찮은 것들이 많으니까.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플라워혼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리고 나름 플라워혼 매니아하고 열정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핸드패킹 한번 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으로, 그래, 어느 아이 하나만, 그래, flowerhorn이건 레드 텍사스건 어떤 애 하나만 데려와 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되게 그렇게 좋은 애들이 많은 샵이 아니었어요. 그게 거의 한 2평, 3평 되는 공간에 이제 red dragon 그냥 일반적인 애들만 있는 그런 조그만한 이제 샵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눈에 딱 띄는 애가 하나 있었어요. 네, 바로 이 녀석입니다. 눈에 밟히는 classic kamfa 꼬맹이가 하나 있던 거예요. 뭔가 펄이나 그런 화려한 그런 건 없는데, 이제 헤드도 이제 조금 이제 굴곡진 double bounding에, 그리고 길게 자랄 것 같은 giant body, 그리고 이제 몸 발색 자체가 앞쪽은 이제 은은한 핑크빛이고 뒤쪽은 이제 완전 개나리 같은 노란색이잖아요. 그런 홍과 황의 조화가 되게 잘 어우러진 녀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데려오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얘 사진을 보면은 캄파하고 옆에 이제 천이라고 써있잖아요. 이게 1000바트예요. 근데 저희 1000바트가 얼마더라? 잠시만요. 1바트가 하나에 1바트.
1바트가 38.5원이라고 하네요. 현재 환율로. 그러니까 대략 한 38,000원 정도 하는 애였습니다. 그 당시에가 아마 1바트가 35,000원인가 그래갖고, 35,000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제 태국 같은 경우는 이제 가서 좀 많이들 깎잖아요. 이제 관광 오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도 이 친구한테 이제 이 샵 주인한테 부탁을 했어요. 얘 좀만 깎아달라. 그랬더니 네, I know Psy, I like Psy, I like Super Junior, I like 소녀시대 하면서 막 춤을 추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차마 이제 좀 더 깎고 싶었던 거를 950바트까지만 깎았습니다. 근데 이제 50바트, 그래 50바트만 깎았다 싶었는데 이제 제가 비행기를 탄다고 해서 좀 포장을 잘 해달라고 했어요. 포장지로 50바트를 따로 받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1000바트에 그냥, 물고기랑 포장 비용해서, 다 사게 되었습니다. 제가 태국에서 떠나는 날 이제 태국 수완나품 공항에서 스튜어디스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이 캐리어 안에, 이 박스 안에 살아있는 물고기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영어로 말을 했어요. 그러더니 이제 스튜어디스도 이제 좀 고민을 하더니 이제 어디를 갔다 와요. 그러니까 좀 수염나고 되게 깐깐해 보이는 아저씨가 한 분 오시더라고요. 태국인 아저씨가. 그러니까 왕립에서 나오는 검역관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물어봐요. 이거 어디서 샀냐? 무슨 종류의 물고기냐? 얼마 주고 샀냐? 어떻게 할 거냐? 가서. 그래서 다 대답했죠. 짜투짝 시장에서 샀고, 1000바트고, 플라워혼 중에 이제 캄파라는 종류고 내가 데려가서 키울 거라고. 그랬더니 서류를 하나 주시더라고요. 그게 왕립 수출허가서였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500바트 내고 작성을 했습니다. 이게 한 마리든 수십 마리든 무조건 내야 되는 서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불하고 이제 세관신고 작성하고, 세관신고가 작성하는 게 아니고 얘기가 조금 엇나갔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한 네다섯 시간 이제 조마조마했죠. 얘는 화물칸에서 오고 저는 이제 그 사람들이 타는 그 석에서 이제 타고 오니까 되게 조마조마했어요. 화물칸은 춥지는 않을까, 거기 진동 엄청날 텐데, 이거 죽으면 어떡하지, 그래도 얘한테 죽으면은 가격을 떠나서 얘한테 미안해지는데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캐리어 찾기 전에 이 박스부터 먼저 찾은 것 같아요. 스티로폼 박스부터. 박스를 가져오고 이제 공항 검역대를 끝나서 이제 수산 검역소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예쁜 검역관 누나, 되게 젊으신 분이었어요. 그 누나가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고기가 뭐예요? 그래서 아, 플라워혼 캄파 종류예요. 학명은요, 이제 Cichlasoma SP다. 그렇게 하고 이제 봉투 한번 열어볼래요? 라고 하셔서 열어봤는데 진짜 완전 똥물 속에서 얘가 열심히 헤엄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물만 이제 좀 똥물이지 되게 건강해 보이더라고요. 그 검역관 누나께서 어머 너무 귀엽다. 네, 그래가지고 이 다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저 파란색 딱지를 받고 검역을 마친 합격서를, 아, 합격증을, 합격증이라고 할게요. 검역을 마친 합격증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집에다가 이제 입수를 했어요. 되게 귀엽죠? 원래 저도 캄파를 키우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백안, white eye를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게 되게 캄파의 특징이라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캄파 하면은 백안이지 뭔가 red eye는 좀 어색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를 보니까 그 생각이 딱 달라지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백안만 귀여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red eye도 귀여울 수 있구나. 처음 이제 어항 넣었을 때는 이제 그 들어오는 이제 그 데미지 때문에 발색도 쫙 빠져 있고 이제 헤드도 이제 쭈그러들었는데 한 이틀 지나니까 80% 이상 복구가 되더라고요. 그때 이제 사료를 뭘 먹였냐면은 태국에서 싸온 이제 발색 사료가 있었는데 좀 싸구려 발색 사료였어요. 예, 그거 다 근데 이거를 입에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네, 조금 굶기니까 나중에 되긴 됐습니다. 원래 이제 좀 플라워혼 전용 이제 수제 사료나 아니면 아쿠아마스터나 이런 게 있었는데 입자가 너무 커서 얘한테는 먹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고 얘 한두 달 정도 이 수조에서 키우다가 이제 주변 분들이 이제 캄파 오래 키우신 분들이 이제 조언을 해주셨어요. 캄파 어릴 때 이제 큰 어항에다 한번 넣어봐. 큰 어항에서 이제 딱 그 형질 팍팍 발현시킬 그 필요가 있다. 진짜 현지 태국을 가보니까 막 5자 6자 되는 수조에 진짜 막 손가락 한 세네 마디만한 이제 완전 상위 킹캄파 새끼들은 그런 데다가 5자 6자 수조를 아예 단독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넣어봐야 이제 비파, 혈액모 그 정도. 그래서 저도 결심을 했습니다. 1300 수조에다가 얘를 1300 이제 600, 600 용수조에다가 얘를 넣기로요.
좀 이제 처음 들어가니까 얘가 휑해서 자기랑 이제 비파만 있으니까, 자기 한 3배만한 비파만 있으니까 좀 얼을 타더니 하루 이틀 만에 이제 막 열심히 헤엄치고 다니면서 적응을 하더라고요. 그러고 한 5월에서 6월쯤에는 꽤 조금 이제 더 큰 상태로 발색도 헤드도 자리가 잡힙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16년 8월 2일에 군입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분양을 해야 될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분양하기에는 좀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군대가 있는 동안 잘 부탁드린다. 근데 다행히 이제 어머니 아버지도 이제 흔쾌하게 이제 키워주시더라고요. 12월에 이제 나와서 너무 궁금했어요. 12월에 초에 또 제가 4개월 만에 신병휴가를 나왔거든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 친구가 어떻게 변해 있을까? 근데 너무 멋있게 변해 있는 겁니다. 제 어머니랑 아버지가 저보다 물고기를 플라워혼을 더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이걸 보면은. <laughs> 그래서 이 친구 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리니까 이제 레드 페라리 시리즈로 유명한 태국의 이제 미스터 조라는 친구가, 제가 태국 갔을 때 이 친구랑도 만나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이 breeder가 사진을 공유하더니 보시다시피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되게 뿌듯했어요. 그리고 17년 1월에 이제 두 달 후에 혹한기 훈련을 마치고 또 3박 4일 휴가를 나왔습니다. 제가 좀 더 컸더라고요. 근데 진짜 멋있게, 그때보다 더 멋있어졌어요. 사이즈도 크고 헤드도 더 탄탄해지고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이 이전에는 들었는데, 왜냐면 이제 헤드가 이제 전방으로 자란 프론트 헤드여가지고 이때 보니까 되게 좀 많이 안정적으로 됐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에도 이제 보이지만 저 밑에 이제 폴립테루스 데리에지, 지금 레드 텍사스랑도 같이 자라고 있는 애입니다. 이 친구랑도 되게 별탈 없이 잘 지내주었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또 두 달 후에 제가 3박 4일, 아, 3박 4일, 이때는 9박 10일을 휴가를 나왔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아픈 거예요. 어떤 증상이었냐면은 색깔은 발색은 그대로거든요. 근데 헤드가 조금 쭈그러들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개를 계속 저 위에다, 수면에다가 계속 쳐박고 있어요.
헤드 앞부분이 이제 되게 진물이 나면서 벗겨지듯이 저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주변 이제 좀 질병 쪽에 잘 아시거나 경험 있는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수질악화로 인해서 호린헤드 중기로 보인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호린헤드 자체도 수질 악화에서 이제 면역력 저하로 보통 많이 오고, 그리고 호린헤드가 그냥 크레이터처럼 그렇게 파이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그 진물이 나고 고름이 나오면서 그렇게 좀 큼지막하게 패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호린헤드 증상이라고 생각해서 그 휴가 기간 동안 환수를 되게 좀 많이 해주고, 아니 환수를 많이 해준 게 아니라 환수 해줄 건 해주고, 그리고 API사에서 나온 멜라픽스 천연성분 항박테리아성 첨가제를 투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복귀날 부모님한테 좀 더 신경 써달라고 부탁드린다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면서 다시 저는 그대로 복귀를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도 한 두어 번 이제 휴가를 나왔는데요. 이 6개월 동안 이 친구는 계속 그냥 아팠어요. 그 한번 크게 수질 쇼크 데미지를 입고 나서 나아졌다 좋아졌다 나아졌다 좋아졌다만 반복하더라고요. 그래서 6개월 후에 나온 휴가인 이제 9월 초 휴가 때는, 아, 9월 초 휴가가 아니구나. 9월 말에 이제 휴가를 나왔는데, 그때는 그냥 아예 작은 수조로 옮겨졌습니다. 질병 이제 치료하기도 편하고, 그러고 솔직히 조금 포기했었어요. 큰 수조에서도 이렇게 계속 아픈 상태인데 그냥 또 어떻게 또 방법이 없고, 그냥 작은 수조에서 물 관리랑 그 약 투여하는 것도 좀 나름 편하고, 그냥 이제 네가 알아서 살 거면 살고 말 거면 말라 이런 식이었으니까. 근데 이 작은 수조에서 그래도 좀 애가 나아지는 거예요. 발색도 돌아오고 헤드도 조금씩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안 먹던 밥도, 먹다 안 먹다 했던 밥도 이 어항에서는 꾸준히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지금 하스타투스 키우고 있는 그 주자 손복수조입니다. 그렇게 해서 아, 이 친구가 나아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네, 다시 휴가 복귀를 했어요. 그리고 12월에 이야기를 전해 들었는데, 아, 12월에 휴가를 나왔었구나. 참. 12월에 휴가를 나왔는데 어항에 얘가 없더라고요. 네, 떠났어요. 많이 안타깝죠.
제가 그 슈퍼 레드 드래곤, 메가험프 레드 드래곤 레미를 제가 제일 아끼는 개체라고 이제 항상 주변 지인분들, 이제 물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사실은 레미 못지않게 이 친구도 되게 저한테 큰 의의가 있는 그런 친구예요. 레미가 내가 플라워혼을 유아 때부터 이렇게 완성형으로 키워냈다라는 걸 보여주는 녀석이었으면은, 이 친구는 플라워혼의 열정이 있는 내가 태국에서 직접 핸드피킹을 해서 데리고 수입해 와서 내 어항에 입수시킨 그런 개체다 라는 거에서 되게 큰 의의가 있는 친구였습니다. 근데 제가 캄파 경험이 별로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없는 상태에서 이 친구를 잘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 되게 그래도 잘 키웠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아니라 부모님이 키우셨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저희 집 수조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떠났던 그런 아이였습니다. 조금 영상이 없고 사진으로만 이게 사진이랑 제 목소리로만 진행돼가지고 좀 많이 이제 지루하셨을 거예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그래도 제 채널에서는 이렇게 제가 직접 제가 키웠던 물고기에 대한 에피소드들이나 아니면은 물생활에 있어서 이제 느꼈던 그런 경험들, 그런 것들을 좀 다뤄보고자 합니다. 영상 자료가 없으면은 이렇게 사진으로 슬라이드로 만들어서라도 해볼 생각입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